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메입니다. 자, 제가 방금 전설을 이제 신화 칠천사백에서 이제 전설을 찍는 영상을 찍었는데요. 그게 무슨 뭐 실패의 원인? 그런 게 떠가지고 이제 전설을 찍었는데 아쉽게도 그 전설을 찍은 영상이 날라갔습니다. 이렇게 전설 찍은 거 보이시죠? 그리고 뭐, 그리고 전설 스타드롭에서 이제 도적 에드거가 나왔는데요. 퀵드로우 에드거. 진짜 킹받네요. 저 오로치 에드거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할 컨텐츠는가 바뀌어버렸어요. 바로 이 샌디. 제가 마침 딱 이렇게 샌디 스킨이 없었거든요. 근데 딱 이제 한국분이 만드신 맵메이커 스킨 악몽 샌디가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바로 이 악몽 샌디 바로 질러버리겠습니다. 가자! 아, 쏴뽕하게 질러버렸죠? 유후! 콘텐츠 제작자 슈퍼셀 메이커 지금 장착. 오케이, 샌디 핀까지 완벽하게 바로 질르고 이렇게 딱 요것도 바꾸고 스프레이도 안 주네. 와, 근데 진짜 이쁘네요. 와, 자, 이렇게 악몽 샌디 질렀으니까 바로 한번 가보실까요? 근데 진짜 제가 세상이 저를 억까를 하네요. 자, 그럼 바로 갑시다. Let's go! 자, 시작했고요. 와, 근데 진짜 와, 인게임에서 봤는데 전설이랑 이 악몽 샌디 너무 이쁜데? 한번 일반 공격. 와, 일반 공격은 이렇게 막 눈이 와. 어, 야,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그렇지, 잡았죠? 이거, 이거 던져놓고 탁, 탁. 저희도 궁극기 한번 써주시다. 와, 궁극기. 와, 뭐야. 너무 이쁘다. 어, 잠깐만. 이거 빠지면 안 돼. 맞기 싫어. 와, 너무 이쁜데요? 와, 진짜 이거 진짜 국뽕 스킨 진짜. 어, 잠깐만. 와, 오케이. 저희, 저의 도우미들이 아주 잘해주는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 이거, 이거 잡아줘. 이거 잡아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이걸, 이걸. 아이고, 아이고. 자, 지금 여기서 한번 화차.
샌디가 좋은 점이 하차를 써도 이게 임팩트가 남아있어가지고 샌디는 이게 좋더라고요. 일반 공격만 바뀌지 뭐 다 좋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지금 와, 근데 램프가 막 나가면서 궁극기 모션이 솔직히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나이스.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무빙을 간단하게 쳐주고 나이스. 좋습니다. 아이고, 저거 저거 넣었나? 저거 넣었나? 오케이. 좋습니다. 하하. 무빙 무빙. 저희도 한번, 어? 헉! 하차 날렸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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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헐. 하차도 날렸고 지금 최악입니다. 오늘. 근데 궁극기 너무 이쁘다. 아이, 예, 야. 와, 와, 잠만. 지기 싫어. 자, 샌디 패배 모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 구멍에 빠져가지고 막, 와, 램프를 떨어뜨리네요. 오, 뭔가 귀여운 듯 안 귀여운 느낌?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승리 모션입니다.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쇠사슬이랑 별이, 와우, 너무 이쁩니다. 승리 모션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봅시다. 진짜 전설 영상 날아간 건 진짜 억까다. 그럼 라이브 안녕.